안녕하세요. 아파트 스터디입니다. 요즘 벚꽃이 너무 예뻐서 임장 다니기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은 서울 성북구에서 가장 싼 이십 평대 아파트 여섯 개를 소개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성북구에서 가장 싼 이십 평대 육 위, 성북구 돈암동에 있는 한신 한진 아파트 천구백구십팔 년식 사천오백십오 세대, 최고층은 이십일 층, 인근에 사 호선과 우이신설선 성신여대역, 그리고 돈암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단지에서 광화문역까지 이십칠 분이 걸립니다. 이십사 평의 최저가는 현재 오억 천만 원입니다. 오 위, 성북구 정릉동에 있는 길음 뉴타운 데시앙 아파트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십사 세대, 최고층은 십구 층, 인근의 우이신설선 정릉역, 사 호선 길음역, 숭덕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단지에서 광화문역까지 삼십육 분이 걸립니다. 이십사 평의 현재 최저가는 오억입니다. 사 위, 성북구 정릉동에 있는 정릉 풍림아이원 이천오 년식 천구백칠십일 세대, 최고층은 이십 층, 인근의 우이신설선 솔샘역, 북한산 보국문역, 정릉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단지에서 광화문역까지 사십 분이 걸립니다. 이십오 평 최저가는 현재 사억 팔천입니다. 삼 위, 성북구 석관동에 있는 중앙하이츠 아파트 천구백구십사 년식 삼백십오 세대, 최고층은 십오 층, 인근의 일 호선과 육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석계역, 그리고 석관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단지에서 광화문역까지 삼십팔 분이 걸립니다. 이십삼 평 최저가는 현재 사억 오천입니다. 이 위는 성북구 정릉동에 있는 산장아파트 천구백칠십칠 년식 이백육십사 세대, 최고층은 십일 층, 인근의 우이신설선 북한산 보국문역, 그리고 정릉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단지에서 광화문역까지 삼십팔 분이 걸립니다. 이십 평 최저가는 현재 삼억 팔천입니다. 성북구에서 가장 싼 이십 평대 일 위, 성북구 정릉동에 있는 정릉중앙하이츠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백육십일 세대, 최고층은 십팔 층, 인근의 우이신설선 북한산 보국문역, 정릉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단지에서 광화문역까지 사십삼 분이 걸립니다. 이 아파트의 이십일 평 최저가는 현재 삼억 칠천입니다. 오늘 소개한 여섯 개 아파트입니다. 일 등과 이 등은 가격은 삼억대지만 입지가 많이 떨어집니다. 상대적으로 입지가 더 나은 삼 등에서 육 등까지의 아파트들을 직접 임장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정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파트 스터디였습니다.